안녕하세요. 그 채널에서 정기부원이 확정된 잠잠과 벨라, 벨라네 집에 지금 가는 중인데요. 일단은 정기부원 해주신 황상현님, 주성진님께서 이제 어제 말씀해 주셨는데 황상현님께서 해주신다고 하셨는데요. 감사합니다. ত্র ব্রো বাবা 뭐? 어, 아 뭐, 야 아빠, 뭐지? b 그 머리치 아, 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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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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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봐봐물리치 아, 그어어어 언제? 오늘? 어

<laughs> What? <laughs> What mm? October 10th. 11th is 11, my birthday. <laughs> 11 <laughs> mm? October 11th birthday. It's my birthday. It's my birthday at the mall. Okay, October 10th is my birthday. sponsor. Ikstu ikdei wode se kalo terapi. <hesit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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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e, <hesitation> mas mas <hesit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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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rovement. 아, 왔어? 어, 어, 응. 아, 허벅지 쪽까지 어 이제 좀 에이, 느낌이 와 가지고 전시촌이 내려가면서 이제 끝까지 다 느낌 이 오겠네. 야, 나 저기가 이제 하늘의 집이고 어그제 채널에서 그 고정으로 어 고정으로 그새 마을이라든지 어, 나눔 행사 할 때마다 고정으로 이제 함께할 벨라의 예, 노래를 엄청 잘하죠. 예, 벨라네 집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아니아니 여기, 여기, 먼저. 이제. 아, 여기. 예, 타투야? 타투? 눈썹, 눈썹 타투. 속눈썹. 여이여기여기 벨라. 헬 e 벨라. 벨라 엄마가 하는 일이 집에서 요거를 어, 눈썹, 속눈썹 그이뭐 이렇게 어 화장 안에도 이렇게 화장한 것처럼 야, 되는 그요 일을 하나 봐야 아빠. 어? 양동아두 명이야? 들로, 들로로로한명어있어로 에이 이는 뭐야? 야, 아들, 아, 빠 어? 아, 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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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이 아, 예, 야 예, 아, 예, 아, 예, 아, 예, 네 예, 아, 예, 네 예, 아, 네 아, 예, 네 예, 네 예, 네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네 아, 이 아, 예, 아, 예, 아, 예, 아, 보네 예, 아, 예, 아, 예, 아, 네네 아, 이리만오. <놀람> 아빠 아빠. 라보지 고고. 라인 있어. 아빠 뭐? 아빠냐? 아빠야 아빠. 허라버지도 많이 왔어. 아이고. <놀람> <놀람> 이기 <야이>. 저거. 어아 <놀람> <놀람> 아, 아, 봉사. 이거이거 이거 이아빠가이 아빠가? 아빠가? <놀람> 아, 그와오 그, 그, 음. 디디아아빠처럼응아야 음. 지금 잘 사네. 근데 집 좋다야. 집이 좋아. 근 알아봐. 기아이화장실 뭐 아, 이거. 지금 아, 뭐야? 음. 얘는 뭐야? 이거 어? 예, 어, 아? 이쪽이네. 아. 룸미도. 아. 룸 좀. 아룸이야 봐봐. 여기다. 아. 아, 야. 집이 좋네. <laughs> 야, 집 좋다야. 응 음. 음. 이야, 좋네. <laughs> 봐봐. 네. 어, 저희 채널에서 소개한 집 중에서는 어, 아마 제일 좋은 집 같아요, 여기. 그, 뭐야, 저, 저, 라가벨라가첫 퍼스트야? 여기가, 네, 여기가, 여기가, 여기 똘러 자요세칸이 죽고. 얘가 세 번째고 여기 네 번째고 아기가 아그 첫째 어 둘째가 죽었대요 예 네, 여기 셋째고 여기 넷째 아기 있고 아 아빠는 어디갔어 아빠는 어디갔대 아사무 파파 아 워크 아 워크 하는 워크 무슨 워크해 건설 관련 아 아빠 건설하는다 그그 디디 같은 그런 거 한다고 아니야 이봐서 이거 진짜 유니폼이 있어 건설 아그 아, 아, 뭐, 아, 나라에서, 아, 뉴스타? 아, 뉴스타, 아, 뉴스타. 어. 야, 거기서. 아빠 그래도, 그도 집에 아빠 가장이 가 계속 일을, 가장 일을 하니까 그래도 집 좋네. 어별라있잖아요아이아이아이 어, 어. 집이 지금 여기 집이 집이 월세도 아니잖아. 그지 월세도 아니야, 이 월세방도 아니고 여기 지금 잘 집이라 할아버지가 이제 어, 아버지가잘 살아 가지고 어, 돈이많아서 이제 집을 물려받고 어, 살고 있는데 2층은 형이 살고 응. 어, 어이쯤은 여기 어, 아빠 형이 살고 어. 그 내일 새마을 가는데 벨라 어디 같이 갈수 있나? 그, 내일은. 내일은, 응. 어, 그, 아무도 안 가고, 어, 어 여기, 어, 이만 그 어, 어. 네. 그, 매, 그, 우리 행사할 때, 우리 뭐, 이렇게 그런 거할 때마다 같이 다니면서, 어, 그 할까? 어, 오케이. 내일, 내일 다시 한 번, 어, 확인하고, 어, 함께 할수 있는 거 같이 가서, 가는 걸로. 네.